여러분, 저희 같은 안경제비들한테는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. 안녕하세요, 돌려전의 건강의 니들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같이 안경 쓰는 사람들한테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정말 좋은 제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그 제품은 샤오미 가정용 초음파 세척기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큐텐에서 이만 구천 원에 구입했고요. 오는데 한 십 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제가 해외 직구 같은 경우는 평소에 큐텐을 상당히 많이 이용하거든요. 자, 그럼 이 제품을 천천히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일단 이 제품을 시키면 이렇게 아주 고급지게 옵니다. 안에를 열면 아주 이렇게 고급스럽게 와요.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고, 한 가지 흠이라면은 이게 백십 볼트 단자여 가지고 이런 돼지코가 같이 동봉해서 옵니다. 이렇게 끼우면 돼요. 콘센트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전원을 연결한 다음에 요 뒤에 바로 꽂아 주시면 됩니다. 그런 다음에 이 전원 버튼을 켜고 끌 수 있고요. 사용법은 매우 간단해요. 그냥 물 넣은 다음에 바로 전원 키면 돼요. 이렇게 물 넣으신 다음에, 그리고 물도 이 max 여기까지 넣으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 안경을 넣고 전원을 키면 돼요. 아주 간단합니다. 전원을 킵니다. 자세히 보일지 모르겠는데 기포가 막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이런 식으로 일 분 정도만 청소해주면은 안경이 진짜 깨끗해집니다. 깨끗해져. 근데 여러분, 제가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좀 드릴게요. 우리가 흔히 쓰는 이 베이킹소다 있잖아요. 베이킹소다. 이걸 넣으면은 훨씬 더 깨끗해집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좀 한 숟가락 정도 넉넉히 넣어요. 자, 소독이 되고 있습니다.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제가 이렇게 세척을 꾸준히 하는데 정말 깨끗한 상태로 계속 유지하면서 쓸 수가 있어요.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다른 이유도 한 가지가 있는데, 저는 이거를 안경 세척뿐만이 아니라 여러 개를 다 같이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삼 일에 한 번씩 아이 칫솔, 우리 가족 칫솔 다 한 번씩 이렇게 세척합니다. 이 칫솔 사이사이 솔직히 우리가 닦기가 힘들잖아요. 그러면 이게 자동적으로 세척을 해줘요. 그리고 또 자녀들이 가지고 노는 이런 조그만 장난감들 있잖아요. 맨날 갖고 다니는 거. 전 이것도 많이 세척해요. 이런 식으로 자주 세척해 주다 보면은 깨끗한 환경에서 아이들이 갖고 놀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여러분, 마지막으로 이게 대박인 게 있는데, 평소에 이런 귀금속들 있잖아요. 광 많이 없어지잖아요. 이렇게 놓고 이거 일 분 정도 돌리면 진짜 깨끗해져요. 보시면은 미세한 진동으로 계속 이게 청소가 되거든요. 귀금속 같은 경우는 청소가 끝나면 광 나는 게 진짜 눈에 띄게 보입니다. 진짜. 그래서 저는 갖고 있는 모든 귀금속들 다 세척합니다. 다 세척. 그리고 이거 다 사용하셨다면은 이거 그냥 물 버리시기만 하면 돼요. 버리면 땡입니다. 그리고 보관하실 때는 이렇게 뚜껑을 닫아서 보관하면 됩니다. 요 끝에 자석이 있어가지고 잘 닫혀요. 자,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? 샤오미의 이 초음파 세척기 같은 경우는 다용도로도 너무 많이 쓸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뭐 이만 구천 원이면 솔직히 술 한잔 안 먹을 돈이잖아요. 집에 하나쯤 구입해 놓으시면 아이들이 만지는 그런 장난감, 그리고 내 안경, 그리고 액세서리까지 모든 거를 다 청소할 수 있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집에 하나쯤 있는 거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샤오미의 초음파 세척기를 리뷰했고요. 다음에 인생을 사는데 꿀팁 같은 제품이 있으면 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